예수님이 모든 기적을 일으키시고 사람이 찾아와서 어디로 가든지 제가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나이다. 그런데 이야기하기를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이 장사하게 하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모습들이 복음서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마태를 부르시는 사건이 먼저 보여지는데, 누가복음에서는 고기 잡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고, 요한복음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안드레를 통해서 베드로를 부르신 이후에 랍비급 제자인 빌립과 나다나엘과 제자들을 부르시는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부르는 사건에 내가 따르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그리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따르겠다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 예수님께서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준비가 어떤 상황인지 예수님은 전능하셔서 그 모든 그 심적 상태를 알고 계시는 거죠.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할 때 그들이 갖는 예수님에 대한 권능, 또 정치적 힘, 이런 것들이 보였을지 모릅니다. 아, 저분을 따르면 세례 요한보다 낫겠다. 또 다른 선지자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보다 낫겠다. 저분을 따르면 내 인생의 가치가 달라지겠다는 자기 중심적인 상황에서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이렇게 먼저 말씀하시는 마태나 다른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이 그들의 상태에 의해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부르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두 가지 모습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모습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목적 때문에 예수님을 그렇게 만들어 갑니다. 기도를 해도 자기 중심적인 거, 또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또 이제 병을 고쳐주세요, 또 내 인생에 이렇게 길이 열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이 나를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모든 능력을 사용하려고 하는 자기 중심적인 삶. 근데 주님은 똑같이 그렇게 하시죠. 똑같이 병을 고쳐주세요. 또 내 인생의 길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기도하는데, 똑같이 기도하는데 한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은 주님은 무엇을 구하든지 주님은 우리에게 책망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것들 가운데서 다 구할 수 있는데 한 가지 가장 큰 목적이 무엇이냐면 나의 인생의 모든 편안함이나 또는 해결점을 위한 그런 구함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오늘 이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이 사람들은 절대로 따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이 자기 스스로 생각해서 역사를 하는데 주님이 이 따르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바다에 바람도 잔잔하게 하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고 그렇게 역사한다는 것이죠. 이 귀신 들린 가다라 지방에 나온 귀신을 통해서 이제 돼지에게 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따르겠다는 것과 그리고 따르는 제자들이 배에 올랐는데 예수님이 주무셔서 자기들의 죽게 되었다는 자기 중심적인 삶, 그리고 귀신 들린 이 사람도 자기 중심적인 삶을 공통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자기 중심적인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큰 목적인 하늘을 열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귀신이 왜 들어가냐면 자기 중심적인 것 때문에 그렇죠. 이기적인 것, 분노하고 화가 나고 용납이 안 되고 용서가 안 되고, 이게 다 자기 중심적인, 자기 기준에서 나를 해코지했다. 자기 기준에서 내 뜻대로 안 됐다. 그래서 화가 나고 다른 사람은 다 나쁘고 나만 옳다 그러고 왜 나한테 안 맞춰주냐 그러고 그리고 내 뜻을 왜 안 따르냐 그러고 하는 모든 것들이 다 귀신의 그 모습과 동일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배에 올라탄 제자들이 있었는데 풍랑이 부니까 죽게 되었어요. 근데 거기에 누가 타셨다고요? 주님이 타셨거든요. 주님이 수많은 기적을 이루고 있지만 주님이 거기 타서 주무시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배는 절대로 풍랑이 아무리 일어도 배가 전복될 가능성이 전혀 100% 없는 것은 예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만물을 다 주관하시고 바람과 바다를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명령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는 창조주 하나님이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이 그 배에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바람과 파도가 그 배를 전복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무신다 할지라도. 근데 제자들은 자기 중심적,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또 제자를 나를 내가 따르겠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예수님이 난 아무것도 없어. 너 나에게 따르면 그 모든 공중의 새나 여우도 굴이 있지만 너 나하고 다니면 너 거처할 곳도 없어. 잠도 어디서 잘지 몰라. 다시 말하면 이제 이 떠돌이 방랑자 생활이야. 그랬더니 갑자기 뭐라고 핑계 대나요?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그때나 지금이나 제일 큰 핑계는 죽음에 대한 핑계입니다. 무슨 일이 있으면 아우 장례가 났어. 그럼 다 문제가 해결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아주 아이러니컬하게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가 장사했다고 얘기하기 전에 따르겠다 그랬거든요. 근데 갑자기 따르라, 나는 아무것도 없다 그랬더니 아, 장사하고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죽은 자들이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 그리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 속에 수많은 하나님의 뜻이 있지만 어쨌든 이 세 가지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자기 중심을 주께로, 주님께로 옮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모든 관점이 다 주님의 관점으로 삶을 살아가면 주님이 모든 인생을 해결하시고 우리를 제자 삼으시고 그리고 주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꼭 그러셨어요. 날 때부터 눈을 보지 못하는 맹인입니다 했더니 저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 거지 저에게는 아무런 죄가 잘못이 없다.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 또 바디매오, 뭐 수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이 너가 이제 무엇을 원하느냐 물으시고 믿음 있는 걸 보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와, 사람들은요, 와, 눈 떴어 눈 떴어 막 그러거든요. 근데 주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가장 큰 축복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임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막 내 취업이 좋은 데 됐으면 와, 야, 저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막 좋아, 뭐 교사 임용고시 붙었어, 막 정말 기쁜 일이죠. 대기업 들어갔어, 좋은 일이죠. 학교에서 1등했어, 좋은 일이죠. 그거는 그렇게 좋은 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따르지 않는 사람도 똑같이 좋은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세상 사람이나 우리나 다 좋은 일인데, 그럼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그 좋은 일을 세상 사람과 우리가 다르게 좋은 일이 느껴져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모든 인생의 가치는 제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자의 삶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렐루야. 여러분, 이 제자들을 이제 나중에 9장 가서 또 병을 고치시고 마태를 부르시고, 마가복음에서 마태를 부르시고, 또 누가복음에서는 어부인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고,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이제 안드레와 그리고 베드로를 부르신 이후에 빌립과 나다나엘 부르시고, 모양은 다 다르긴 하지만 그들이 주님을 따르는 그 모습 속에서 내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는 그 명령 속에서는 그들 속에 자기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자 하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아주 중요한 마음이 그들에게 있을 때 주님이 나를 따르라 라고 먼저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요, 우리가 이미 우리는 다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아멘. 네, 예수님의 제자인데 어떤 제자는 와, 예수님 가까이 있는 제자가 있고, 또 어떤 제자는 조금 뒤로 물러난 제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으면 예수님의 모든 제자들이 성령으로 예수님에게 가까이 있는 제자가 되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고 나서는 모든 제자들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주를 위하여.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셨지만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여러분, 주님을 위하여 예수님의 그 이름으로 성령으로 살았더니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사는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성령은 예수님의 일을 말하고 예수님의 그 모든 역사를 행하시고 예수님 말씀하지 않은 것들은 성령은 일하시지 않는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아멘. 근데 주님을 위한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의 모든 능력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셨고, 자기가 모든 능력을 갖고 세상을 다 정복할 만한 이스라엘 왕이 아니라 온 인류의 왕도 될 수 있는 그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계셨지만 하나님 아버지가 죽으라 라고 말씀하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시고 죽으셨으나 다시 부활하셔서 모든 음부의 권세를 다 씻으시고 그리고 먼저 죽은 자들에 대한 심판을 다 이루신 이후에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영광을 온 이 세상에 이제 선포하면서 마귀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이 땅에 이루어져 있음을 선포하신 부활과 그리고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을 받는 사람들에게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우리의 삶이 제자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우리가 있으나 없으나 또 먹으나 굶으나 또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모든 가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인생에 내 인생의 목적대로 되는 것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되는 게 아니에요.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내 인생의 모든 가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렐루야. 여러분, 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살면요, 내 인생이 어떻든 내게는 슬픔이나 고난이나 그런 것들이 없어요. 자존심도 없고 또 무엇이 좀 안 됐다 그래서 내 인생의 과정 속에서 그 인생의 큰 먼 미래에 그 과정 속에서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는 그 믿음이 절대로 무너지지 않고 지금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내 욕망과 내 욕심에 의한 것이냐를 잘 점검해서 똑같은 일인데 똑같은 예수님을 따르시고 똑같이 배 위험 속에 있고 똑같이 귀신 들린 사람이 그 앞에 있는데 그 일을 나를 위한 것에서 주님을 위한 것으로 돌려놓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여러분 삶을 행복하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이 굿하고 또 고사 지내고 이런 걸 많이 봤거든요. 그때마다 돼지 대가리들 다 지금도 그런지 모르지만 그 새벽에 가면은 돼지 대가리를 동대문 시장에 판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웃는 돼지가 비싸대요. 그래서 웃게 하려고 여기다 뭘 꽂아서 입을 이렇게 만들고 그런다는 얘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내가 어려서 그걸 보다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왜 그런 것들은 왜 꼭 돼지 대가리를 쓰나, 소대가리도 쓰시는데 소대가리는 비싸서 잘 안 쓰기도 하지만 왜 돼지 대가리를 쓰나 했더니 돼지에게 예수님이 귀신 떼를 보내셨더라고요. 응? 귀신의 떼를 돼지에게 가라 그랬고 돼지가 귀신 들어가 있는 거라. 그래서 이슬람은 돼지고기를 안 먹습니다.
이 구약적 개념이 좀 있기 때문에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귀신들이 돼지게 가고 그 무속인들이 돼지 대가리를 쓰는 이유가 귀신을 부르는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구나 하는 우스갯 소리, 어쩌면 진실일지도 모르는 그런 것을 통했는데, 어쨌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그 하나님의 개념 속에 일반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인생 속에서 예수님을 따를 때 내가 좀 풍요롭고 다른 사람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예수님을 따를 때 배가 막 뒤집어지고 풍랑이 일면서 위험이 있을 때, 그리고 이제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귀신들에게 세상의 원리에서 이렇게 살아야지 하는 그런 삶이 나를 이끌어 가려고 했을 때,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들을 정리하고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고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로 결심하여서 여러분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으로 여러분의 평강과 그리고 주의 아름다운 축복의 삶을 누리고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족속을 위한 기도인데, 여러분 부모, 자녀, 부부, 인가 기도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믿음의 가정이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남편 장광수, 아들 장영웅의 영과 육을 주장하셔서 함께 예배드리며 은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들, 친구 이지원, 이지엽, 김건우를 만나주시고 믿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빠 방창용의 가정에 복음의 씨앗이 심어져 뿌리를 내리게 하시고, 아들 방재현 인생을 주님과 동행하시고 방지연 딸 함께 하시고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방해란 성도님, 시어머니 이명자 구원받고 상급받고 천국 가신 복된 삶 살도록 정진숙 가정, 동주 동학 강해복 문석희 가정, 병준 인지 병원 가영 호영 구원을 방해하는 악한 것은 떠나고 예배와 봉사로 기도하는 어머니로 살도록 역사하시기를. 옥루문 고개 배혜련 조영애 김민숙 황금예 문경님 안미자 집사님 윤은주 성님 김건희 집사님 고진홍 집사님 속도원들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문영미 권사님, 친정어머니 실명대장 들어 시력 회복해 주시고 딸 수요일 안과 눈 점검 시술 결정이 된 데 수술하지 않고 시력 회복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가계의 당뇨병이 끊어지도록 역사하셔서 동생들 가정 아들 가정 인가기도에 성령의 능력으로 전도하고 기도하게 하사 능력받아 하나님 나라 확장된 일에 쓰임받게 하소서. 김현진 집사님 담임 감독 감독회장 선거에 단독 후보되어 당선과 취임으로 축복하시고 주신 사명들을 넉넉히 감당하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도록 이끌어 주시고 문석희 가정 구원의 은혜로 행복한 신앙생활을 누리게 하옵소서. 문석희, 김병진, 유인지, 김병호, 김가희, 김호영 성령의 믿음의 삶을 살게 하소서. 문영숙 장로님 월요일 축복 속에서 족속의 믿음이 굳건해지고 주님 영광에 살게 하시고 삼천 예배장 재정 100억 신속히 채워주시고 축복의 주인공 축복의 통로 되게 하시고 감독님 창조적 건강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감독회장 단독 후보 당선케 해주실 것 믿고 감사합니다. 윤현숙 권사님, 여러분 부부 또 부모와 자녀 형제 자매들 이름 불러가면서 하나님 역사하시도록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3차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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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주여리 캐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버지 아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레게라 와이엘라스 아레게라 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레게라 레게라스 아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레게라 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스 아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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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사라와 아버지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다스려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시고
아버지 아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레스 아레게라 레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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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엘라그라 레게라스 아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스 아레게라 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스 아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스 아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스 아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스 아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스 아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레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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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엘라그라 레게라스 아레게라 레게라 레게라 와이엘라그라
아버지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얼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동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성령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족속 인과기도 되게 하시고 구원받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모와 자녀 형제 자매들이 구원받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 영광 받으시는 아버지 영혼 육이 치유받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랑하는 가족들의 모든 한 영혼 영혼마다 주님 붙드시고 구원하신 은혜가 임할지어다. 아버지 꿈에라도 주님 만나게 하시고 성령이 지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싱가포르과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님과 목사님들 위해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고 믿음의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집중을 도와주고 예배 초소가 되게 하시고 시흥과 인천 성전에 달려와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님의 영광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부모 아버지 자녀 형제 자매들 주님이 고쳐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숙 집사님 아버지 고쳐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김부영 권사 완전하게 하시고 아버지 조명자 집사님 주님이 완전히 고치시고 아버지 김현희 집사님 주님이 아버지 모든 역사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연약한 것들이 강해지게 하시고 아버지 피가 강해지게 하시고 모든 당뇨가 고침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김규식 권사님, 손유영 권사님, 장재순 아버지 권사님 주님 붙잡아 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후유증 없이 완전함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제육장은 김무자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홍혜순 권사님, 엄순남 권사님, 아버지 김종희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부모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믿음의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여 주시되 믿음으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남정은 집사님, 아버지 박미순 성도님의 이르기까지 주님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철 장로님과 권자 장로님 비롯한 청춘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장수영을 주시고 성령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새 힘이 넘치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11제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버지 삼천 예배자 100억 재정을 통해서 민족교회로 세계 복음화를 이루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주님께서 기독교 대한감리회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성령의 불반에 불도록 아버지 감독회장을 세우시되 종을 사용하여 주시고 단독 후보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어서 고위과 대입 아버지 입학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아버지 시험 보는 자들 합격하여 영광 돌리게 하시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으로 온전한 예배와 봉사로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영혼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심령이 강건하게 하시고 환경이 강건하게 하시고 물질이 강건하게 하시고 육신이 강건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다가 하늘과 땅의 권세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고 주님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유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